안녕하세요. 저는 신상와씨유의 엠씨 이영지입니다. 반갑습니다. 우후!
안녕하세요. 저는 씨유에서 디저트 엠디를 맡고 있는 녹차공주 김소연입니다.
와, 공주님 안녕하세요. <laughs> 이번 주 신상품은 하게 된 이유가 있잖아요. 아침 저녁으로 날씨 일교차가 너무 커요. 낮에는 막 달게 땡겨 달달하니, 저녁쯤 되면은 추우니까 매운 걸 자꾸 먹게 된단 말이죠. 그래서 매운 거 단 거 매운 거 단 거 막 맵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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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로 근데 또 어떻게 요걸 다 충족할 수 있냐고. 그건 바로 여기 씨유에서 할 수 있지. 그런 시리즈를 저희가 이번 주에 준비해 보았습니다. 우! 나 여행 가고 싶어. 제주도 여행 가고 싶은데 어떻게 갈 방법이 없을까?
음, 일단 진정하고 여기 있잖아.
음, 여기?
제주 녹차.
헉!
<laughs>
제주 녹차? 와우! 이게 지금 삼 단계로 되어 있는 것 같은데 컬러도 너무 예뻐요. 이게 제주도에서 가져온 고품격 녹차로 만든 걸 제가 알고 있는데 이거 설명 한번 부탁드려도 될까요, 엠디님?
음, 네, 맞습니다. 이 제품은 녹차랑 우유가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가장 연한 꼬크색에다가 부드러운 맛을 구현하려고 했고, 한번 드셔보시겠어요?
이게 또 씨유의 시그니처인데 제주 녹차를 여기 쏙 담은 거잖아요?
음, 맞아요.
이런 말 써도 돼요? 찐맛탱.
찐맛땡.
음, 쌉싸름함이 조금 빠지고 우유 맛이 그걸 순화시켜줘서 입 안에서 거의 소용돌이를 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laughs>
녹차 덕후들을 위해서 이 단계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음, 맞아요. 이 단계는 이 친구고요.
음, 네.
이 친구는 초코를 같이 넣었어요.
어? 초코?
우유보다 조금 진한 꼬크색을 사용을 했고 또 진한 녹차 맛이 나기도 하고요.
예. 녹차 맛이, 나 녹차 밭에 왔어. 지금 나 제주도 왔다. 이거를 말해주고 있어요, 나한테. 초코랑 녹차가 입 안에서 파티를 열어요. Shall we dance? 하고 막 따라라라라라. 아 진짜.
진정하고 <laughs> 다음 거 이제 설명해도 될까요?
<laughs> 알겠어요. 아 다음 거 또 가야 돼요?
자, 마지막으로 삼 단계고요.
맛있어. 음.
이거는 이제 찐 녹차랑 연녹차를 같이 토핑을 했어요.
음.
찐 녹차만 하면 또 너무 쓴 것 같아서 녹차 덕후 입문을 위한 마지막 단계 삼 단계입니다.
쌉싸름함이 그 기분 나쁜 쌉싸름이 아니고 진짜 맛있어요, 근데.
그죠? 근데 녹차 향이 더 나죠?
음. 그리고 두 번째 거
녹차 롤이고요. 씨유 시그니처 쫀득 롤 안에 녹차색 시트랑 우유 크림 안에 녹차 가나슈예요.
우유 크림이랑
초코에다가 녹차 가루를 넣어가지고 부드러운 맛이랑 녹차 맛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제가 또 우유를 좀 가져와 봤어요. 우유와 굉장히 잘 어울릴 것 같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여기 어디야? 여기 제주도인가? 쫀득한 생크림하고 녹차 가나슈가요. 젖소가 바로 녹차맛 우유를 낸 것 마냥 너무너무 맛있어요. 이젠 집에서도 즐겨봐, 제주를.
엠디님. 아, 네.
어, 어디 가세요?
잠시만요.
잠시만요. 그거 저 주셔야죠. 어디 가... 잠...
아, 엠디님 도망가 버렸어. 아니 이제 단 거를 먹었더니 매운 게 또 싹 땡기는 거 있죠. 여기 신상품들 보시면 불닭 납작당면 나와 있고요. 그리고 여기 핫 떡볶이 저희가 가지고 왔습니다. 근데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매운맛에 매운맛을 더해줄 여기 스리라차 소스. 불닭 납작당면 한번 열어볼게요. 오리지널 불닭 납작당면 소스가 들어있고요. 분말도 들어있어요. 그런 다음에 여기 제일 소중한 우리 납작당면이 들어있어요. 이거는 진짜 귀여운 캐릭터가 그려져 있는데 여러분들 그거 아시죠? 핫소스 더 깊이 oh yeah! 엔시티 핫소스 노래를 여기에 담아가지고 만든 핫떡볶이에요. 숟가락도 들어있고요. 핫소스, 콘 어니언 플레이크, 쫀득쫀득 떡볶이 떡인데 쌀떡볶이 떡입니다. 엔시티즌들 여기 여기 모여라. 엔시티와 콜라보한 이 핫떡볶이 제가 한번 먹어볼 건데요. 비주얼부터가 whole grain 들어있는 핫소스여가지고 입안에서 톡톡 터질 것 같거든요. 와, 확 온다. 바삭 어니언도 넣었잖아요. 그 고소한 향이랑 같이 매운맛이 탁 오는데 달달한 맛도 올라와요. 이게 또 쌀떡이다 보니까 더 쫄깃쫄깃하고 단 거 먹었을 때 이제 매운 게 생각난다 했잖아요. 그럴 때 딱이에요. 음. 게다가 여기 우리 제노 보면서 먹으면 너무 맛있제노. <laughs> 매운 정도는 불닭보다는 조금 덜 매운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저 같은 맵찔이도 이렇게 약간 땀은 나는 것 같지만 즐길 수 있는 떡볶이가 될 것 같아요. 더 먹어야지. 음. 음. 우후, 이게 뭐게요? 불닭 납작당면입니다. <laughs> 매운내가 훅 올라와서 벌써 코를 자극해요. 나 혼자 먹어야지. 음, 완전 쫄깃해요. 그냥 원래 당면을 사서 해 먹었으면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렸는데 이거는 전자레인지에 사, 오 분이면 땡이에요. 오래 불릴 필요가 없어요. 이 정도 매움은 참을 수 있겠는데요? 좀 더 화끈하게 먹고 싶다 할 때는 이 친구를 좀 넣으시면 될 것 같은데 불닭 스리라차 소스예요. 기존의 매운맛과 칼로리를 구십일 퍼센트나 낮춰가지고 나왔는데 맛은 더 맛있다고 해요. 요거를 한 스푼 뿌려볼게요. 일단 여기 넣기 전에 설명을 한번 드리자면 육류부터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 샐러드까지 넣어도 완전히 잘 어울린다는 거 한번 알아주셨으면 좋겠어요. 화끈하게 먹어볼게요. 음! 강추! 음. 불닭 본연의 맛과 이 당면의 쫄깃함과 요 스리라차 홍어 삼합 저리 가라야. 이제는 불닭 삼합 드시면 될 것 같아요. 엠디님 어디서 나타나셨어요 지금? 나 지금 매워 죽겠어요. 아, 매워. <laughs>
크림빵 들고 오느라고 늦었어요.
이 빵에 대해서 너무 잘 알고 있거든요. 우리 씨유에서만 only 팔고 있고 디저트계에서 넘버원 유명 유튜버 입 짧은 햇님님하고 뽀니님이 드시는 거 보고 정말 먹고 싶었거든요.
네. 네.
초코빵부터 먹어봐야죠.
먼저 먹어보잔.
세상에, 이거 크림 너무 가득 들어있는 거 아니에요?
최대한 많이 들어갈 수 있도록 테스트를 정말 많이 했어요.
여기 밑에 있는 요 아이는 또 뭐죠?
음, 초코칩입니다, 여러분.
<gasps> 초코칩.
네, 이게 빵에다가 초코칩을 넣고 구워가지고 이게 잼처럼 살짝 녹았으면서 식감도 바짝바짝하게 살렸어요.
쫀득쫀득하게.
맞아요. 네.
<gasps> 와, 크림이 어마무시해요.
이 초코칩이 강렬하게 팡 쳐주니까 입 안에서 초코 파티 열리는 중이에요.
우유인데요.
어머, 얘 크림 봐요.
연세우유만의 고급스러운 맛이 있잖아요.
음.
그거를 살리기 위해서 많은 연구 끝에 발견한 최적의 배합입니다. 이게 저도 많이 먹어봤지만 계속 생각이 나더라고요. 맛있죠?
우유 좋아하시는 분들은 꼭 드셔보세요.
빵피도 저희가 직접 개발한 배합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부드럽고 쫀득한 맛이 있습니다.
음.
얘는 단팥인데 팥도 듬뿍듬뿍 넣어서 옛날에 먹던 그런 단팥빵의 느낌을 최대한 살렸어요.
단팥. <gasps> 와. 아. 오. 음. 크림과 단팥의 조화가 완전 베스트예요.
음, 아직 못 먹어보신 분들이 있다면 꼭 드셔보시길 바랍니다. 엠디도 맨날 먹는 크림빵. 일 분에 여덟 개씩 판매되는 크림빵입니다.
음. 저희 오늘 제품 다 어떠셨나요, 여러분들? 맵단 맵단을 지켜줄 이번 주 신상템이었는데요. 저희 다음 주에도 또 만나요. 신상완 See you!